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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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베어 코리아 교육법인의 대표이자 털업왁싱의 대표 원장 맡고 있는 한여름이라고 합니다.
근데 왁싱샵 이름이 털업 왁싱인가요?
네, 털업 왁싱입니다.
그 털업이라는 어떤 뜻이 있는 건가요?
사실 조금 그 10년 전쯤에 제가 왁싱샵을 처음 오픈할 때 쇼미더머니라는 힙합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음악 사이사이에 Turn It Up이라는 이제 추임새를 넣는 그런 거에서 따왔어요.
음. 아,
좀 유머러스하게 지었고 또 다른 의미로는 털이 없어진다 라는 그런 의미의 털업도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털이 없어진다. 아, 저는 이제 남자다 보니까 왁싱샵은 사실 처음이거든요. 근데 인테리어가 되게 고급 스파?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일부러 약간 의도하신 건가요?
네, 제가 실질적으로 그 스킨케어를 전공을 했고 그냥 왁싱이 아니라 스파하고 같이 결합된 그런 컨셉으로 만들었고요. 고급스럽고 프리미엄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인테리어로 만들었고요. 여기는 이제 네 번째 확장, 그러니까 본점이 이제 네 번째 확장을 한 거고 가장 최근에 이제 인테리어가 마무리된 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운영하고 계신 직영점이 총 4개이신 거예요?
두 개.
아, 2개.
네.
그러면은 한번 왁싱샵 좀 소개 좀 가능하실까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털업 에듀센터라고 해서 아카데미하고 샵이랑 같이 병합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대표님 아카데미는 뭐예요?
왁싱 스튜디오 말고 왁싱 스튜디오와 그리고 교육이 같이 결합된 모델을 하고 있거든요. 털업 왁싱 에듀센터라고 실제로 샵이 있고 왁싱을 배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교육이 진행이 되는.
음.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약간 학원처럼 이렇게 뭐 수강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와가지고.
개인 수강을 하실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실제로 왁싱 시술에 대한 매출이 있을 거고 뭐 제품에 대한 매출이 있지만 에듀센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교육센터가 있어서 교육에 대한 매출도 발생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여기가 이제 교육센터 보시면 여기서 실제로 이제 이론 교육이 진행이 되고요.
음.
저 안쪽에서는 지금 이제 실기 때문에 저희가 노출이 좀 많다 보니까 안쪽에서 교육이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대표님 이거는 뭐예요?
브라질리언 부위 같은 경우는 이제 중요 부위의 왁싱이기 때문에 좀 위생적으로 하고 싶어서 개인용 tweezer를, 여기 고객 정보가 있어서 여기 name tag을 달아서 고객들 개인용 tweezer를 지급을 하고 있고요.
네. 어.
예약을 하시면 저희가 오전에 찾아서 소독을 하고 시술을 하고 다시 살균해서 여기다가 보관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에듀센터라서 교육이랑 시술이 같이 이루어지는 곳이라서 이제 시술룸이 있는데 시술룸 같은 경우도 사실 많이 필요 없고요. 2개 정도만 하셔도 직원을 채용한다 라고 하셨을 때도 충분히 운영이 가능할 수 있게 룸이 이제 2개로 되어 있고요.
아.
저희가 이제 베드 같은 경우는 임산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베드는 이제 아쿠아 베드로 쓰고 있습니다.
어.
이제 시술을 오래 받으시더라도 좀 척추가 그리고 허리가 좀 편할 수 있게 그렇게 지금 세팅이 돼 있고, 겨울에는 물을 데워서 쓰는 방식이고요.
어. 아.
그리고 여름에는 그 물이 차가워져요. 그래서 조금 쿨링 효과. 그리고 그 위에 저희가 일회용 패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일회용 패드 같은 경우는 고객 한 분당 한 번씩 체인지해서 어떤 위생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왁싱 후에 생길 수 있는 모낭염이라든지 그런 것들 예방을 하기 위해서 일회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피부를 좀 많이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이쪽은 샤워실인가요?
네, 이쪽은 이제 샤워실이고요. 샤워를 못 하시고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샤워실에서 샤워를 한 후에 이제 룸으로 갈 수 있게끔.
음,
그래서 반대편 룸이랑 같이 이어져 있어요. 샤워실을 이제 두 개 두시는 것 자체가 인테리어 할 때 비용이 조금 더 올라가는 부분들 때문에 좀 효율적으로 양쪽 룸을 세팅을 해서 양쪽에서 같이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러네요. 아, 보니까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것도 그렇고 커플끼리 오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커플 왁싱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커플이라고 해도 한 룸에서 진행은 안 되고요. 나눠져서 진행합니다.
요즘 남자분들도 왁싱을 많이 받나요?
실제로 제가 처음 오픈했을 때만 해도 남자분들이 좀 쑥스러운 것들도 있고 민망한 부분들 때문에 좀 기피를 했다고 하면, 요즘에는 부부들도, 그러니까 젊은 커플들도 많이 받지만 50, 60대 부부분들도 많이 오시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네.
5, 60대 부부분들도? 진짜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하면서 많이 느낀 거예요. 그러니까 왁싱을 겉으로 봤을 때는 여름 장사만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실질적으로 사계절 내내 커플 왁싱이나 브라질리언 왁싱, 그 다음에 이제 뭐 겨드랑이 이런 부위는 주기적으로 받으시고, 여름 같은 경우에는 바디 부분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매출이 더 많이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것도 좀 궁금한 부분이긴 한데 왁싱 받을 때 진상 고객님들은 없나요?
피디님이 생각하시는 그 진상 고객이라고 하면 어떤 남자분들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무래도 그렇죠.
네, 사실 저는 10년 동안 지금 사실 시술을 굉장히 오랫동안 많이 했거든요. 근데 좀 적나라하게 표현을 하면 사정을 한다던가 쿠퍼액이 나온다던가 이런 것들은 시술자가 사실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어떻게 시술을 하는가에 따라서 발기가 물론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현장에서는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는 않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비용이 조금 있다 보니까 사실 그 비용이라면 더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에 갈 수 있잖아요. 실질적으로 남자분들이 저는 오히려 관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오세요.
아,
내가 평상시에 브로우 정리나 그리고 안 보이는 체모까지 정리하시는 분들, 비용을 쓰실 때 사실 몇십만 원도 많이 쓰시거든요. 전신 정도 받으시면 4, 50만 원 정도씩도 지출을 하시니까 남자 고객이 이제 변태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고객들은 솔직히 극히 드물고요.
와.
그렇다고 사실 아예 없지는 않고 간혹 있을 수는 있으나 그런 대처 방법들은 저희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약간 매뉴얼이 있군요.
<laughs> 네네.
아, 여기 매장 같은 경우는 몇 평이에요?
여기는 70평입니다.
70평이요.
네.
오, 매장이 엄청 크네요.
네네.
이 매장 같은 경우는 초도 비용이 얼마나 들었나요?
처음에 저희가 이제 확장 이전할 때 1억 3천에서 5천 사이 정도 들었습니다.
지금 제가 궁금한 게 이제 가맹 점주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큰 돈을 또 투자를 해야 되나요?
사실 저희가 가맹점주분들한테 보다 효율적으로 좀 제공하기 위해서, 여기는 이제 본점이다 보니까요, 비용을 조금 드린 케이스고, 실질적으로 가맹점주분들한테는 보여지는 느낌은 비슷하지만 보다 효율적인 가격으로, 그러니까 약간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한 2천만 원부터 1억 정도의 사이 모델들이 있어요. 나한테 맞는 것들 모델을 선택을 하셔서 저희가 직접 컨설팅을 해드리고 거기에서 컨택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떤 무언가를 녹여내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완벽하게 우리가 열려서 피부 표면에 까맣게 그을리거나 기미가 생기는 피지라고 하죠. 네. 그게
대표님 지금 어디 가시나요?
시흥 105점으로 가고 있어요.
아, 거기는 왜 가시는 거예요?
이제 시술이 있어요. <laughs> 왁싱케어.
아, 시술도 직접 하세요?
네, 시술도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근데 교육할 때 보니까 여성분보다 남성분들이 많으시네요.
이번 교육생분들은 남자의 비율이 조금 더 높았어요.
진짜 왁싱이 진짜 남자분들 사이에서도 좀 트렌드인가 봐요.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다 보니까 men's 왁싱으로 이제 오픈하시는 분들, 그래서 이제 사업의 영역으로 보시는 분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젊은 분들이 수익의 어떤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것도 유행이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실질적으로 투자 금액은 적고 수익 금액이 높다 보니까 마진율이 높으니까 많이들 문의해 주시고 또 찾아와 주시고.
그 대표님께서는 이 왁싱샵 운영하신 지는 얼마 되신 거예요?
저는 지금 10년째 됐어요.
10년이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다가 이 왁싱샵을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미용 전공을 하고 교육을 계속 했었었거든요. 강사로 활동한 지 한 9년 차 됐을 때 좀 창업을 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창업을 했고, 제가 미용 스킨케어 전공인데 근데 이제 왁싱을 창업한 건 제가 초기 자본이 없었어요.
왁싱이 초기 자본이 없어도 가능한가요?
초기 비용이 좀 적게 들었죠. 왜냐면 이제 스킨케어 쪽은 아무래도 인테리어적인 부분, 그러니까 그런 요소들도 많이 좀 작용을 하고 기기들이나 이런 것들을 세팅하는데 비용들이 좀 많이 들어가고요.
네.
근데 왁싱 같은 경우는 이제 외건을 하나만 두면 되고, 그리고 제가 창업할 때만 해도 비용이 이제 브라질리언 기준 18만 원, 20만 원 이렇게 받으면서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좀 소자본으로, 그러니까 제가 돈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처음에 시작한 거는 500만 원 들었어요.
어, 음, 아, 네네네. 아, 네. 500만 원이요.
보증금이 300에 30만 원.
와,
인테리어는 벽지를 <laughs> 셀프로 바르고 커튼을 룸으로 만들고 그렇게 해서 500만 원으로 시작을 했어요.
음, 그렇게 소자본으로 이제 투자를 하셔가지고 제가 듣기로는 이제 건물까지 매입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얼마나 걸리신 거예요?
정확하게 한 1년 7개월 정도?
그럼 매출이 장난이 아니었겠네요.
사실 그때는 제가 쓰는 시간보다 쌓이는 속도가 빠르다? 약간 그런 경험을 처음 했어요. 그래서 왁싱이 너무 재밌는 거야.
음, 음,
왜냐면 동기부여가 되는 거예요. 싫어할 수가 없는 거지. 사실 월세를 내는 게 너무 돈이 아까웠고요. 그래서 상가를 매입을 하는데 한 1년 7개월 정도 걸렸고, 그리고 3개월 뒤에 아카데미를 맞은편에다가 오픈을 했어요.
음.
본격적으로 이제 왁싱 전문 교육을 시작하게 됐죠. 그것도 이제 한 10년 정도 됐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왁싱은 한 번도 안 받아봤는데 많이 아픈가요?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한데 아무래도 모근에서 물을 제거하다 보니까 통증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저희는 저통증으로 시술합니다. 받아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아니, 저 아는 분은 받다가 또 눈물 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부위적으로 되게 아픈 부위가 있어요. 남성분 같은 경우는 사실 브라질리언보다도 이제 수염 쪽이 좀 더 많이 아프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브라질리언이 좀 통증을 느끼긴 하는데, 그게 사실 첫 번째 받으셨을 때 태어나서 처음 느끼는 통증일 거예요. 꼬집히고 막 이런 건 해왔지만 내가 생털을 뽑히는 통증은 처음 느끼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깜짝 놀라는 통증이긴 한데, 사실은 이게 뭐 2회차?
음, 음.
뭐 3회차 받을수록 이제 통증이 많이 완화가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그 뭐가 자라나는 주기에 맞춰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통증을 최소화해서 시술을 받으실 수 있고, 왁싱 시술 후에 이제 피부에 좀 자극을 받을 수 있는데 진정 케어를 통해서 좀 그 이제 자극된 걸 많이 완화시킬 수가 있어요.
지금 시술 끝난 건가요?
네, 끝났어요.
털업 왁싱 같은 경우는 다른 왁싱샵이랑 달리 어떤 차별점이 있을까요?
아까 피디님이 여쭤보신 것처럼 통증이 조금 따르는 시술 중에 하나예요. 왁싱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경우는 저통증으로 이제 시술을 하고, 그러니까 통증을 최소화시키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 놨고, 그리고 자극을 줄이는, 그러니까 사실은 피부를 제일 먼저 생각한다. 스파와 왁싱이 결합된 이제 그런 브랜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방금 말씀해주신 부분은 이제 고객님들이 좀 만족하는 부분이잖아요. 점주님 입장에서는 또 어떤 부분이 좀 만족스러울까요?
아까 저희가 발라서 시술했던 그 왁스가 3세대 왁스라고 해서 스킨핏이라는 왁스예요. 근데 그게 자극도도 최소화시키지만 어떤 sugaring이랑 하드의 그 단점들을 다 보완한 제품이거든요. 그게 저희가 국내에선 최초로 도입을 하고 이번에 도입을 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원장님들이 사실은 이제 초보분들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초보 원장님들도 쉽게 이제 시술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직원 교육도 조금 수월하게 시키실 수 있고, 저희가 이제 사실은 시술이 끝이 아니라 어떤 샵으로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교육을 하면서 뭐 나의 삶을 좀 찾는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매장을 몇 개 저처럼 이제 운영하시는 게 실질적으로는 미용에서 오토 경영이 어렵다라고는 하는데 제가 오토 경영을 여태까지 이제 해봤는데 그거에 대한 노하우들을 그대로 가르쳐 드리니까 오토 경영을 하면서 어떤 내 워라밸도 찾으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브랜드 대표로서 향후 계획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국내에서 좋은 브랜드로 자리 잡는 거? 그 다음 목표는 사실 글로벌 진출이에요. 우리 털업왁싱이 국내뿐만이 아니고 해외에서도 큰 브랜드로 성장하는 거, 그리고 교육과 함께 성장하는 거, 그게 가장 큰 목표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저희 가맹점주님들, 저는 이제 가맹점주라는 말보다는 파트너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파트너분들과 그리고 파트너와 함께 일하는 그 직원분들까지 같이 성장하고 어떤 이 왁싱이라는 직업 분야를 잘 선택했다. 또 내가 털업왁싱이라는 그 브랜드를 잘 선택했다라고 느낄 수 있을 만큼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고 같이 성장하는 그런 브랜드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글로벌 협약이 있어요. 이제 런던 출장을 가게 됐는데 시데스코라는 어떤 교육 기관과 그리고 비달사순이라는 이제 대기업과 이제 업무 협약 때문에 이제 런던을 가게 됐는데, 그때도 피디님 괜찮으시면 같이 가셔서 <laughs> 저희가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도 보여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같이 가나요?
네, 같이 가셔야죠.
<laughs>
<laughs> 런던도 보시고 이제 어떻게 이제 대외적인 활동을 하는지, 얼마나 열정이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너무 좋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이제 영국에 가는데 기분이 좀 어떠세요?
네. 많이 떨려요.
혹시 영국 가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저 영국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에요.
네네.
좀 있으면 이제 출국을 하는데 제일 지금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세요?
아무래도 저희가 유럽 쪽 진출도 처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랑 이번에 비즈니스를 같이 얘기하고 있는 두 기업 자체가 워낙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이기도 해서 긴장도 많이 되고 디테일한 부분까지 얘기를 하고 돌아왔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어요.
그 이름만 들어도 유명한 기업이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해외 기업이랑 협업을 하게 되신 거예요?
처음에 저희가 원래 회사를 설립할 때부터 그리고 협회를 설립할 때부터 글로벌 기업으로 좀 키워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국내 시장보다는 해외 쪽을 좀 겨냥하고 사실 시작을 하고 계획을 잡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워낙에 어렸을 때부터 미용을 하다 보니까 전 세계에 있는 어떤 이제 유명한 큰 기업들 계속 눈여겨서 <laughs> 보고 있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자 해서 얘기를 하게 됐어요.
음, 먼저 제안을 주신 거예요?
네, 저희 쪽에서 먼저 제안을 했고 저희의 사업계획서가 그래도 마음에 드셨는지 작년 10월 정도부터 계속해서 이제 이메일로 얘기를 주고받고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가게 된 거예요.
어, 음,
못 가게 지금. 가지 말라고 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학교 두 군데 미팅 있어요.
저희 영국 학생들도 여기 있었어요. 네. The most famous teacher training school.
좀 더 공손하게 얘기하고.
대표님 오늘은 어떤 행사에 오신 건가요?
오늘은 이제 시데스코라고 하는 미용 국제연맹인데요. 오늘은 한 50개국의 headmaster들이 모이는 그 글로벌 회의고요. 그 시데스코에서 주최하는 컨퍼런스에 초대받아서 오게 됐어요. 저희하고 비즈니스 관련해서 앞으로 많은 것들을 이제 같이 협업을 해서 얘기를 하기 위해서 그러려고 왔습니다.
미팅은 잘 끝나셨나요?
네, 이제 다 끝났어요.
어떻게 좀 얘기가 잘 됐나요?
기대 이상의 결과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촬영 이제 고생 많으셨는데 이제 엔딩이거든요.
네.
대표님의 이제 가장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저희 회사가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는 거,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훌륭한 교육자가 되는 거.
네. 원래부터 좀 교육자에 대한 꿈이 있으셨나요?
네, 원래 저는 교육 쪽에 꿈이 있었고 그쪽으로 계속 지금도 계속 가고 있는 상황이고 배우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뷰티 쪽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말씀해 주신다면요?
지금 사실 저희 쪽에 문의를 주시거나 교육을 받으시는 분들도 나이가 많다고 생각하고 다들 좀 늦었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뭐 40세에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50대, 60대에 시작하셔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지금 너무나 잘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또 K-뷰티가 워낙 핫하기 때문에 이 바람을 타고 뷰티업으로 들어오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laughs> 자영업자분들 화이팅! <laughs>